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책 소개 하나 하려고 합니다. 책 소개. 이상구 박사 우리 잘 알지요? 이상구 박사께서 저작하신 DNA 자연치유, DNA 자연치유가 있습니다. DNA에서 유전인자, 유전자에서 자연치유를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잠깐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책의 핵심은 이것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경이 성경이란 그 속에는 빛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생명이 있습니다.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 이 세 가지, 빛과 생명과 사랑. 성경에 포함 내용이 그겁니다. 빛과 생명과 사랑. 거기에 대해서 오늘 이상구 박사께서 설명한 내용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것은 왜 이 얘기를 하느냐면, 우리가 성경 읽기 PM 독서법을 가지고 PM 성경 읽기 하는 데서 직접적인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말씀 드립니다. 포토 리딩을 통하여 PM 독서법을 통하여 성경을 읽었을 때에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걸 지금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시간에 이상구 박사 책을 소개하면서 내용에 대해서 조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성경 속에는 빛이 있고 생명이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우리 속에 들어갔을 때에 유전인자를 변형시켜서 치유하는 것, 그래 자연치유법이라 그러는데요. 하나님은 영입니다. 영이신 하나님이 그 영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았어. 우리 뇌에 받거든요. 우리 머리에 뇌가 있죠. 뇌에 받아서 신경 전달 통로를 통하여, 신경 전달 통로를 통하여 각 세포에까지 들어가서 유전인자를 변화시켜가, 각종 질병을, 특히 암병을 부작용 없이 치유한다는 거, 그런 원리입니다. 세포 구조를 변형시키거든요. 이 빛과 생명과 사랑의 성경의 소립자가 역사하셔서 빛과 생명과 사랑의 소립자가 뇌에 들어가서 우리 유전인자를 변화시키는 것, 그 관계를 말씀드립니다. 유전인자, DNA가 유전인자인데, 유전자는 변형이 안 된다고 우리가 이때까지 알고 있는데 그것도 변화할 수 있다. 이제 유전인자도 변화할 수 있다. 유전인자에 유전자 DNA에 뭔가 들어가면은 뭔가 들어가면 돼요. DNA는 우리 속 우리가 다 구성되니 유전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우리 몸은 뭔가 여기에 들어갔을 때에 힘이 하나 들어가. 힘이란 것이 유전자의 DNA에 들어가면은 DNA가 뭐 하느냐? 변화를 가, 변화. 고유의 DNA가 변질이 됩니다. 변화를 가져와서 이것이 뭐 하느냐? 암세포 사멸, 암세포를 죽이는 역할을 하거든. 우리가 고유의 인자가, 각 사람의 인자가 다 고유의 인자가 있어서 각각 다르죠. 그래서 무슨 뭐 조사할 때는, 과학적인 수사할 때는 DNA 조사, DNA가 외부에서 힘이 더해져 본 힘을 거기에다가 쏘아버리면은 그 유전인자가 변화됩니다. 유전자가 변화되어서 암세포도 죽이는 일을, 그래 암세포를 치유하는 것, 암병을 치유하는 자연치유가 바로 유전인자를 통한 자연치유가 됩니다. 이거 뭐 약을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유전인자만 변화시키기 위해서 힘. 자, 아까 방금 힘이라고 했지. 힘이란 것은 어떤 힘은 에너지죠. 힘은 뭐냐? 우주적 에너지 이자 약속, 우주적 에너지의 힘입니다. 우주의 힘, 우주의 에너지를 집어넣는데, 우주 에너지는 누굽니까? 하나님. 하나님 자신 아닙니까? 하나님 자체 아닙니까? 하나님 자체가 우주 에너지인데, 이 우주적인 힘, 바로 전능자 힘이죠. 전능자 하나님의 힘. 이게 유전자에 들어갈 때 유전자가 변화된다. 바로 태초, 우리 성경 창세기 1장과 요한복음에 태초에 뭐가 있었다? 태초에는 아무것도 없는 공간대 에너지만, 에너지는 안 보이는 겁니다. 이 지구가 형상이 만들어지기 전에 태초에 에너지만 존재, 에너지. 우리 눈으로 측정했는 아니지, 에너지만 존재했는데 이 에너지가 물질로 변한다. 물질로. 에너지가 물질로 변해. 에너지가 태초에 있던 에너지가 뭐한다? 물질로. 아인슈타인 양자 물리학들의 상대성 이론, 상대성 공식 아닙니까? 아무도 에너지는 안 보여. 아무도 없는 존재가 물질로 변화. 물질로 변한대, 물질로. 그게 태초에 아무것도 없는데 물질로 변해버렸거든요. 어째? 양자 물리학 설명할 때 어떻게 해요? 관찰했을 때에, 관측했을 때에, 관심을 가질 때에 아무것도 없는 에너지가 물질로 나타나는 거야. 그게 우주 창조입니다. 창세기 1장의 창조요, 요한복음 1장의 창조입니다. 그래, 태초에 뭐가 있었다? 말씀이 계셨니라. 태초에 뭐가 있었다고요? 말씀이 계셨니라. 말씀이 곧 에너지. 태초에 에너지만 있었더라. 태초에 말씀이 있었더라. 태초에 에너지만 있었더라. 아, 여기까지 하고, 제가 왜 자꾸 닦고 싶고 합니까? 옆 밑에, 옆에 있는 그려놓은 이거 설명하기 위해서 그럽니다. 맨 처음에 하나님이 계셨고, 그 하나님이 누굽니까? 말씀이다. 요한복음 1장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곧 무엇입니까? 말씀은 곧 사랑입니다. 사랑. 이 말씀 사랑을 또 다른 걸로 표시하면 이것은 에너지. 에너지는 예수님. 예수님은 또 누구십니까? 성령입니다. 성령.
제가 왜 자꾸 하느냐? 성경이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가? 그 뜻을 우리가 인식하기 위해서 자꾸 씁니다. 이 성경은 또 성령, 성경, 예수 그리스도, 에너지는 누구냐? 창조 능력을 가진데 이것은 곧 빛입니다. 이것은 생명입니다. 빛과 생명은 사랑입니다. 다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거라요. 이꼴 이꼴 하는 건 똑같은 거기 때문에 이것이 누굽니까? 성경이죠. 하나님 말씀이 우리 인체에, 우리 뇌에 들어가 어떻게 작용하나에 따라서 치유가 되느냐, 그런 관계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이상구 박사님께서 펴내 놓은 나온 그 책에 대해서 DNA로 치유, DNA로 보는 치유. 정상세포는 우리가 아무 병이 없을 때 그래 세포가 암세포를 이깁니다. 정상세포가 있고 암세포도 변형된 세포죠. 정상세포, 암세포를 이기면 암병이 치료되는 거죠. 정상세포, 암세포, 정상세포와 암세포가, 자, 우리 몸에 이게 잠을 잡니다. 정상세포가 잠자고 있을 때 암세포가 커져버리면 암병이 되는 거예요. 정상세포가 잠을 자고 있어요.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 안에서 모든 활동을 해야 돼요. 우리 생체 리듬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데 안 움직이고 쉬어버립니다. 쉬는 게 아니고 잠을 자버리면은 이 암세포가 활동을 해버리면 그저 우리가 암에 걸렸다, 암병 들었다, 그런 거 아닌 거죠. 그러다가 사람이 목숨까지 위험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정상세포가 잠을 자고, 우리 암세포는 늘 우리 몸에 있어요. 이것을 잠자는 것을 깨워야 돼요. 정상세포를 깨우면은 정상세포는 항상 암세포를 이깁니다. 싸우면. 정상 암세포 못 이겨요. 그래 정상세포를 깨우는 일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이 했을 때에 암세포는 이제 사멸되는 거예요. 암세포는 죽어버린. 그럼 뭡니까? 암병이 고쳐지는 거지요. 그래 정상세포를 어떻게 깨우느냐? 깨우는 법.
정상세포를 깨우는 길이 뭐냐? 어떻게 정상세포를 깨우느냐? 정상세포를 깨우기 위해서는 밖에서부터, 외부에서부터 에너지가 들어가면 돼요. 에너지가 들어가서 깨우면 돼요. 그 에너지는 곧 아까 얘기했죠. 하나님, 말씀이다. 말씀. 한마디로만 말씀. 이 말씀이 어디로 가냐? 뇌세포로 우리 세포에 들어가서 유전자를 활성화시켜버려요. 유전자 잠자는 유전자를 활성화시켜버리면 움직이면은 암세포는 힘이 없으냐? 죽어버립니다. 사멸됩니다. 그래서 사멸되니 암병이 치유되는 겁니다. 이제 그려는 도표를 가지고 설명드립니다. 그거 설명하기 위해서 요거 보조 설명을 먼저 했습니다. 개론적으로. 자, 에너지는 에너지가 전달된다. 에너지가 전달된다는 이 말은 힘이 전달되거든요. 힘이 실제로 우리 속에 들어가는 과정이 어떠냐? 에너지가 내게 입력되거든요. 우리 속에, 우리 머릿속에 입력을 되면 뇌세포, 우리 머리에 세포가 있죠. 좌뇌, 우뇌, 뇌세포, 뇌세포에 에너지가 들어가면 그 에너지는 전달됩니다. 어디요? D세포의 DNA 유전자에게 들어갑니다. 뭐가? 에너지가 유전자에게 들어가서 유전자가 활동을, 잠자는 유전자 활동을 하기 시작하니 그때 활동하면 유전자가 변화가 됩니다. 유전자 그 질이 약간 변형이 되어서 그것이 치료하는데 어떤 치료를 하느냐? 성경을 가진, 생명을 가진 변화된 세포로, 생명을 가진 변화된 세포로 잠자는 것이 깨어져서 암세포를 죽이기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들어가야 돼요. 가만히 두면 계속 암세포로서 죽어버린다. 우리 몸. 세포가 전부 다 정상세포가 꼼짝도 못하다 보니 암세포가 확 활기차고 자기가 주인인 척 하다 보니 암세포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그때는 우리는 사망의 길로 가죠. 그래서 그놈을 잡아야 돼요. 경찰 풀어서 수사기관에 경찰 형사를 풀어가 잡는 것이 뭐 에너지가 외부에서입니다. 안에서 외부에 바깥에서 에너지가 들어가자. 바깥에서 특수 특공대 경찰 형사가 특공대가 들어가서 암세포를 못 크게 활동해버리면 암세포가 꼼짝 못하거든요. 그럼 외부에서 바깥에서 들어가는 건 뭐냐? 이겁니다. 이거. 그 바깥에서 들어가는 에너지가 뭐냐? 하나님입니다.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 빛입니다. 빛은 곧 예수 그리스도 생명입니다. 창조력을 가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성령임. 이 한마디로 하면 이게 누굽니까? 이게 전체 한마디로 하면 성경입니다. 성경. 살아있는 성경입니다. 우리가 외우는 성경, 암송하는 성경이 아니라 살아있는 성경. 포토리딩과 PM 독서법, 살아있는 성경을 우리가 활동하도록 계속 성경을 읽는 것이 포토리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지금 몇 년 지나니 사람들이 이제 시작하는 사람들이 이것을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생활에, 마음에, 기분에, 환경에 어떻게 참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 앞으로 이거 한 10년쯤 했다면 이거 엄청난 큰 대한민국의 기독교의 변화가 올지도 모릅니다. 이것이 이 성경이 우리 속에 들어갑니다. 에너지가 들어가서 입력해서 세포가 변화되어서 암병을 고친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 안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생명이 들어있어요. 하나님 말씀 안에 빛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는 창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 이것이 성경입니다. 이것이 성경이다. 이것이 성경이라요. 그 성경을 내가 어디에 내 머리에 자꾸 집어넣는 것이 반복하는 뭡니까? 포토리딩 아닙니까? 반복하는 거. 또다시 학습부에서 마인드맵도 그리고 또 마인드맵 리딩을 하고. 왜 마인드맵 리딩을 하느냐? 자꾸 반복할 때 우리 뇌세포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뇌세포를 자꾸 활성화돼서 운동을 많이 하도록 하기 위해서 반복합니다. 성경을. 그래 제가 처음에는 그것도 생각 안 하고 했는데 요약해야 되겠다. 요약해놓고나 이것이 귀한, 귀한 자료가 되는 거래요. 이걸 자꾸 반복하는 것이 MR입니다. 마인드맵 리딩입니다. 이걸 자꾸 반복 읽어보세요. 써보기도 하고 그대로 여러분들이 그대로 복사하고 베끼세요. 그냥 노트에 하시든지 A4 용지에 가서 요 마인드맵도 그대로 따라 그리시고 뒤에 가서 해설도 그냥 그대로 제가 적어놓은 그대로 한번 써보시고 말씀으로 기도하기도 성경 구절 그대로 써보시고 요것은 다시 여러분의 성경에다 밑줄을 그어보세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읽어가면서 이걸 옆에 놓고 밑줄을 그었어요. 밑줄만 그어놓고 나중 다 그으시면은 그 그은 것만 줄만 그은 것을 계속 읽으세요. 성경을. 그것이 바로 skimming 성경 읽기입니다. Skimming 성경 읽을 때에 반복할 때 우리 뇌세포가, 이 뇌세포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시냅스, 뉴런, 신경세포가 증식이 많이 더 고속도로가 많이 땡기는 활성화되기 때문에 그때에 유전자가 변화되어서 암세포가 꼼짝을 못해 꽁꽁 묶어버립니다. 그것이 유전자적, 과학적으로 우리가 암을 극복하고 암을 치료하는 겁니다. 자, 그 안에는 뭡니까? 말씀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말씀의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은 우주를 만들고 태양을 만들고 모든 별들을 만들었습니다. 빛이. 그 빛이 곧 이거 성경 아니에요, 성경. 이 성경이 빛입니다. 짧은 시간에 빨리 하기 위해서 요약을 해놓은 거예요. 요약. 핵심이 들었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짧은 시간에 이것보다 몇십 분의 일 짧은 시간에 이 성경을 읽을 수 있는 데까지 열심을 하지 마시고 읽을 수 있는 데까지 여러분 1년에도 막 몇십 독 해도 됩니다. 정독을 해 몇십 독입니다. 포토리딩까지 매일 하시는데 이걸 계속 읽었어요. 밑줄 쳐 이걸 옆에 펴놓으시고 성경책 펴놓으시고 입줄 그어가면 이쪽으로 봐가면 줄만 치세요. 그럼 나중에 줄 쳐놓은 것만 쭉 읽었어요. 속독 중에 최고의 속독 성경 읽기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걸 갖다가 M.R 마인드맵 리딩이라고 합니다. 리딩 하는 속에 내 머리는 자꾸 변화가 되고 활성화되기 때문에 암이 있다가도 꼼짝을 못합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빛과 사랑. 그래서 제가 포토리딩 하시는 분은 심호흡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모든 성경에 이 에너지가 내 속에 들어온다라고 난 관심을 가지고 집중했을 때에 책장을 넘기죠. 넘기면 어떻게 합니까? 빛, 생명, 사랑 그랬죠. 일반 책은 감사합니다. 이거 빛, 생명, 사랑, 빛, 생명, 사랑, 빛, 생명, 사랑 이래 하는데 이 성경에는 빛과 생명, 사랑이 내 속에 들어온다라고 인식을 했어요. 빛과 생명과 사랑만 들어가면 치유가 돼 있거든. 암세포가. 빛과 생명. 어떤 사람은 성경 포토리딩 안 한 대로 빛과 생명, 사랑이 생활화 돼버린 거래요. 그렇다 그러면서 빛과 생명, 사랑이 내게 들어온다. 뭐 일을 하면서 빛과 생명과 사랑이 지금 내게 들어온다 라고 그래 하니 마음에 기분에 변화가 오기 시작한다 그래요. 괜히 뭔가 마음이 든든해지고 기분이 좋아진다 이죠. 그걸 갖다 한마디로 뭐하냐. PM 성경, PM 성경 읽기. PM 성경 읽기 세 가지가 M.R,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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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마인드맵, MML. 그래서 이걸 갖다가 PM 성경 읽기. PM법 하면은 우리가 막 그냥 일반 책도 되면 그냥 우리가 이 PM법을 하면 간단해서 우리가 쉽게 해서 PM법을 합니다. 독서와 성경 읽기다. 이거면 다 끝납니다. 이거면 다 끝나요. 이것만 병치유로부터 해가 우리가 같은 생활의 기쁨, 즐거움, 행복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많이 읽으면 읽을수록 행복해. 지난주간에 메시지 내버렸죠. PM을 많이 하면 할수록 행복해집니다. 특징이 행복입니다. 행복하면 병도 없다는 말이죠. 있던 병도 고쳐지고 있다는 말이죠. 그래 행복하지요. 병 가지면 아야 아야 하지만도 어이 자꾸 고쳐지니 기분이 좋으니 행복해질 수밖에. 어쨌든 우리는 과학자도 말하고 생명공학자도 말하고 성경 생명과 빛과 사랑을 인식하고 읽는 사람도 말하는 것이 PM법 성경 읽기가 공통점으로 행복이란 거, 기쁘고 즐겁다는 거. 또 뭐냐, 최근에는 누가 그래야 돼요? 기도응답. 기도응답이 내가 기도 열심히 안 해도 막 됐나 이게죠. 무릎을 꿇고 철야하고 막 집중기도 안 해도 기도응답이 내 마음을 하나님 아시고 응답을 해 주시는 거라요. 빌립보 4장 7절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빌립보 4장 6절 7절 하루 종일 묵상해 보세요. 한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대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거 여러 기계적으로 외우다가 이제 묵상하세요. 묵상하는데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것이 여러분에게 되는 그 순간부터는 뭐냐? 그 묵상이 효과를 나타납니다. 그 묵상을 통하여 내가 마음을 먹었고 생각했던 것이 기도, 응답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성경은 정말 우리를 변화시키는 아주 강력한 에너지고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깊은 것도 알아내는, 로마서 안 나옵니까? 성경은 깊은 것도 통달하시는 그 힘이 성경입니다. 성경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깊은 뜻을 찾아내는, 정말로 우리가 깜짝깜짝 놀랄 만한 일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여러분 절대로 중간에 포기하지 마세요. 중간 포기하지 마세요. 창조를 못하면 따라서 하고 모방을 하면 됩니다. 계속하면 이유 달지 마시고 앞서가지 마세요. 넘겨짚혔어. 짐작하지 마시고 그냥 이 생긴 그대로 이거 읽으라면 이거 그냥 읽으면 돼요. 그려보라면 그냥 마인드맵 그리면 돼요. 절대로 앞서가서 내가 아마 구상해서 짐작하시다가 보면 중간에 다 포기하고 앞에는 구덩이에 빠져버립니다. 안 그러기 위해서는 따라하시고 모방하시고 그냥 조금씩 매일 조금씩 놀아가면서 쉬어가면서 즐겨가면서 이 봄날 좋은 날에 벚꽃 벚경은 다 져가지고 여러 가지 기와요초 만발한 자연을 구경하면서 산책하면서 그래 아침에 조금씩 활동해놓고 하루 종일 놀아요. 아침에 한 바퀴 돌고 하루 종일 놀았는데 여리고성은 무너졌습니다. 노는 자가 이기는 자입니다. 뭘 하고? 성경만 포토리딩하고 놀아도 이기는 자. 그래서 이 얼마나 좋은 쉽고 간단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이 성경 읽기가 P.M 독서법, PM 성경 읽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PM 성경 읽기 포토리딩 계속 하다 보면 이런 변화가 옵니다. 이런 변화가. 에너지가 내 속에 포토리딩 할 때 계속 들어오니 유전자가 변화되어서 암세포도 이기는 자연치유도 일어나는 그런 하나님께서 보너스로 많이 주는 거 있습니다. 포토리딩하여 행복하고 승리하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여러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